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박주민입니다. 오늘 유월 삼일 투표 당일이고요. 오늘 오전 여섯 시부터 투표가 가능하다는 거는 다 아실 거고, 투표 종료 시간은 오후 여덟 시예요. 많은 분들이 오후 여섯 시까지만 투표할 수 있다고 알고 계신데 그렇지 않습니다. 오후 여덟 시까지 투표할 수 있고요. 투표 장소는 그 여러분들 집에 어, 선거 공보물이 도착했을 텐데, 그 공보물 봉투 안에 보면은 본인이 투표할 수 있는 투표 장소가 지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지정된 투표소에 가야 되고, 당연히 신분증을 가지고 가셔야 돼요. 그리고, 어, 지참해야 될 것들, 그 봉투 안에 있는 것들 있으니까, 아, 가지고 가서 투표하시면 될 테고, 지금 투표율이 실질적으로 그 지난 대선 때에 비해서 조금, 아주 조, 조금이긴 하지만 그래도 낮게 지금 나오고 이-, 있고, 지역에 따라서는 어, 더 나와야 되는데 하는데 안 나오고 있는 곳도 있다. 그래서, 어, 투표를 하실 수 있는 분들은 투표를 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심지어 윤석열, 김건희 부부도 투표를
심지어 윤석열, 김건희도 투표를 했잖아요. 그럼 우리는 더 해야죠. 어, 안타깝고 답답한 마음인데 투표를 좀 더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고, 본인들 투표 만약에 다 하셨다 이러면은 주변 분들한테도 투표하라고 좀, 어, 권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투표를 좀 하라고, 어, 친구들이나 친척분들, 어, 이런 분들한테 투표를 더 하라고 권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이거 빼고 해요. 이용우 의원
그 이용우 의원이 특이한 부탁을 저한테 해서 제가 잠깐 라이브 하면서 동시에 숙제를 좀 하고
그래서 요 요것도 준비했습니다.
떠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아시겠지만 어제 제가 선거운동 할 때 어떤 분이 오셔서 주시고 간 인형인데, 이 인형을 쉽게 구입하거나 얻으신 건 아니고 당근 통해서 어렵게 구하, 구-, 구하셨다고 그러더라고요. 저하고 비슷하다고 하시는데, 자, 이용우 의원의 부탁으로 한번 녹음을 해, 녹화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청라, 검암, 경서, 연희동 주민 여러분, 박주민입니다. 아, 오늘 드디어 내란 세력과의 결전의 날입니다.
카메라
아직도 세 표가 부족합니다. 너무 간절합니다. 우리가 이기는 길은 오직 투표뿐입니다. 오늘 오후 여덟 시까지 꼭 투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진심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한 번만 더 할 수 있을까요?
네, 카메라 보고 하시면 네.
한 번만 더요. 카메라 보고.
청라 검안경서 연희동 주민 여러분, 박주민입니다. 오늘 드디어 내란 세력과의 결전의 날입니다. 아직도 세 표가 부족합니다. 너무 간절합니다. 우리가 이기는 길은 오직 투표뿐입니다. 오늘 오후 여덟 시까지 투표가 가능하니까 꼭 투표해 주시고, 만약에 투표를 이미 하셨다 그러면 주위 분들 투표를 하실 수 있도록 독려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됐어요?
네. 근데 오늘 가능한 선거운동만 한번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가능한 거는 투표 독려 할 수 있습니다.
말로 하는 거는
말로 하는 투표 독려, 그 다음에 지지호소의 경우에는요, 에스엔에스나 유튜브도 가능해요. 그러니까 거의 무제한으로 가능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에스엔에스 거의 무제한으로 가요.
예를 들어 제가 지금 이 유튜브 하면서 이렇게 해도 상관이 없어요. 그리고 유튜브로 지지호소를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사실은. 이제 어제 좀 걱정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가능합니다. 선관위에 직접 우리 당이 확인한 거예요. 그 다음에 문자 메시지로 투표 독려 및 지지호소 내용 전송도 가능해요. 가능하고, 어, 다만 이렇게 지지호소가 아니라 상대방을 비방하거나 이런 건 애초에도 안 되잖아요. 그런 건 오늘도 안 된다는 말씀 좀 드리겠고, <clears throat> 문자도 막 대량으로 기계로 막 발송하는 거 이런 건 안 되고, 본인이 이제 개인적으로 개별적으로 보내시는 건 가능하다 이런 말씀 드리겠고, 어, 당일 투표 인증샷 촬영 후 에스엔에스 게시하는 것을 많이 하시는데 기표소 안에서 촬영하는 게 안 돼요. 그러다 보니까 투표용지 또 기표된 투표지 촬영도 안 됩니다. 그러니까 본인 뭐 손에 이렇게 도장 찍고 나와서 나 투표했다 이렇게 하는 건 가능하고. 자, 요 정도 말씀드리고 다시 한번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오늘 여덟 시까지입니다.
네.
여덟 시까지 투표 가능하고, 투표소는 그 가까운 주민센터가 아니라 본인한테 온 투표 공보물 봉투가 있는데 거기 안에 그 본인들의 투표소가 정해져서 와요. 그걸 보시고 거기 가서 투표하시면 됩니다. 어, 그리고 오늘은 지지 호소도 에스엔에스라든지 말로 하는 건 다 되고 문자 보내는 것도 되고요. 투표 독려는 사실상 거의 무제한 가깝게 다 된다. 에스엔에스, 뭐 문자, 뭐, 뭐 이런 거 다 됩니다. 구두 이런 것도 다 된다는 거 꼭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됐어요?
<laughs> 라이, 라이브니까?
안 됐나?
네.
아, 그래요?
<laughs> 오늘 그러면 일정 한 번만 브리핑 해주시고 마무리할게요.
어. 저, 저는 지금 이제 이동을 해서 방송들을 좀 해야 돼요.
네.
그래서
방송을 세 개가 연달아 있어요.
세 개가 있는데 첫 번째 게
그 당사에서 하는 오늘 당에서 논스톱 라이브 하거든요.
당사, 우리 당에서 하는, 예, 오늘 당에서 하는 걸 하나 출연하고, 그 다음에 와이티엔이 네 시, 그 다음에 다섯 시부터 끝날 때까지 엠비씨에서 합니다.
거기에 한 번 하고, 그다음에 와이티엔을 네 시, 그리고 다섯 시부터 엠비씨, 엠비씨 개표 방송. 네, 네, 나갑니다. 이따 그 방송 준비 전에 메이크업 같은 거 할 때 할 텐데 그때 뵐게요.
네, 그때 봬요.
라이브 기다리셨을 것 같아서 켰습니다.
네, 네, 투표하세요.
안녕. 투표하세요.
됐나? 이게 뭔데?